안녕하세요. 오늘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네입니다. 첫 번째 먹방 영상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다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첫 번째 영상을 촬영한 뒤에 삼각대를 하나 사야겠다고 싶어서 지금 삼각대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저것 찾다가 구매를 하게 된 것이 짜잔! 하이엔드 2in1이라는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셀카봉을 사용할 수도 있으면서도 삼각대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블랙, 실버, 핑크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고요. 구성은 스마트폰 홀더, 블루투스 리모컨, 전용 파우치, 삼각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협찬을 받아서 한 게 아니라 내 돈 내산 주고 산 제품입니다. 쿠팡에서 26,000원 가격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뜯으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파우치에 들어가 있네요. 얇아요. 작다기보다 얇아요. 여기 팔 요 정도 길이 되네요. 파우치에서 꺼내봤습니다. 충전선과 이렇게 제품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지지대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non-slip pad라고 붙어 있어요. 근데 non-slip pad라고 붙어 있는데 딱히 막 그렇게 막 미끄럼 방지 패드라기보다는 발판 아래를 좀 보호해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 삼각대 넓이가 굉장히 넓어요. 34cm라고 합니다. 넓기 때문에 지지력이 굉장히 강하고 여기 보시면 볼트가 있네요. 볼트를 쪼아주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지 않고 잘 고정이 됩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거 리모컨입니다. 이렇게 건전지를 넣는 게 아니라 충전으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꽂으신 후 뒤에 충전기를 꽂아서 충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리모컨도 이렇게 셀카봉 삼각대에 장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휴대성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길이는 이렇게 고정 펴서 길이를 늘리시고 원하시는 데서 잡으시면 확실하게 고정이 됩니다. 굉장히 이렇게 튼튼해요. 굳건합니다. 만져보니까 굉장히 튼튼합니다. 적당한 충격에는 다 버텨낼 수 있을 것 같고 발판이 넓기 때문에 어디든 놔둬도 굉장히 잘 지지하고 서 있는 것 같겠죠. 길이 같은 경우는 130cm까지 늘어난다고 하네요. 카메라에 다 담지는 못했겠지만 이렇게까지 굉장히 길게 늘어납니다. 보시면 이렇게 우와, 굉장히 길죠? 이게 그만큼 130cm 길이가 길기 때문에 하중이 중심이 잘 잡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발판이 넓기 때문에 잘 잡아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잘 잡아주고 있어요. 스마트폰 홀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프링으로 많이 당겼었잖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르게 볼트로 늘렸다가 볼트로 조을 수가 있습니다. 스프링으로 하면 굉장히 힘을 줘서 꽉 해야 되고 그만큼 입이 벌려지지가 않았었잖아요. 굉장히 쉽게 힘을 안 들이고 풀려요. 풀리고 입이 쭉 아이폰 가볍게 그냥 딱 대서 돌리기만 하시면 고정이 꽉 되죠. 스프링보다는 볼트가 확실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각도 조절이 가로 세로가 되어야 되겠죠. 풀어볼게요. 안 쓰러지네. 볼트를 풀어도 잡아주네요. 이거 좋은데? 여기 지금 볼트 있죠? 원하시는 만큼 돌리고 돌려서 꽉 조아주면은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탁탁탁탁 볼트를 풀더라도 잡아주고 있으니까 확실히 고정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옆으로 해도 돌리면 끝! 진짜 편한데요? 리모컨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리모컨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는 확대랑 축소까지 다 지원을 하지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촬영만 가능합니다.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올리시고요. 파란색 불이 뜹니다. 페어링을 하는 거겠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셀루미라고 떠있죠? 블루투스 연결 요청. 네, 쌍으로 연결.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 모습 있습니다. 확대를 해볼게요. 축소를 해보겠습니다. 아이폰이라서 확대 축소가 안되고 촬영만 됩니다. 리모컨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셀카봉처럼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리모컨을 바깥을 보게 해줍니다. 다리를 모아주시고 일단 고정. 리모컨이 보는 방향으로 화면을 돌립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최대한 꺾어줍니다. 제 모습이 나오죠? 촬영 버튼을 리모컨을 통해서 누르면 찰칵. 무거울 것 같지만 가벼워요. 핸드폰 무게만 느껴질 정도로 가벼워요. 평소에 들고 다니시는데도 굉장히 부담이 적을 것 같습니다. 길게 한번 늘려볼게요. 멀리서도 찰칵. 많은 사람들과 단체 사진 찍을 때 막 쭉 길게 한 다음에 사진을 찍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괜찮은데? 지금까지 셀루미 셀카봉 삼각대를 리뷰를 해봤는데요. 26,000원대에 굉장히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튼튼하고요. 목 지지대 부분도 볼트를 풀었을 때도 쓰러지지 않는다는 점, 그 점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고, 삼각대의 넓이가 굉장히 넓어서 고정을 잘해준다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서 휴대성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내가 쓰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사진을 잘 찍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분들에게 금액적인 부분도 성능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셀루미 셀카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제가 지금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제품은 협찬이 아닌 제가 필요해서 구매를 한 내돈내산 제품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